냉장고는 오래 사용하는 가전이다 보니 구매할 때 여러 가지 사항을 꼼꼼히 비교해보고 고민 후 결정하게 되는데요. 구매도 중요하지만 냉장고를 더욱 만족스럽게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냉장고의 특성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숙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래 고민한 끝에 구입한 나의 소중한 냉장고. 어떻게 사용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냉장고 설치 시 확인사항. 냉장고를 구매하게 되면 LG의 전문 설치 기사가 배송, 설치를 해주는데요. 설치가 완료된 후 확인해야 할 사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냉장고 내부 및 외관 확인입니다. 물론 가능성은 적지만 냉장고 내부 및 외관에 작은 찍힘이나 스크래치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만약 설치 완료 후 인수 사인을 하고 나서 나중에 발견이 되면 설치 기사가 아니라 서비스 센터로 이관이 되어 서비스 기사의 방문 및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처리 시간이 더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냉장고와 벽면 사이의 간격 확인입니다. 설치 기사가 기본적으로 냉장고와 벽면 사이에 적절한 간격을 두고 설치를 해주는데요. 추가로 본인의 주방 및 사용 환경을 고려해서 간격이 적절한지 판단 후 추가 요청을 할 필요가 있는지 미리 염두에 두는 것이 좋겠지요. 일반적으로 적당한 간격은 냉장고 뒷면은 10cm, 옆면은 5cm 이상 유지해주는 것이 좋으며 오브제 모델과 같이 패키지로 냉장고를 여러 대 설치하는 경우는 각 모델마다 필요 간격이 다르니 이는 LG전자 홈페이지의 제품 설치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냉장고의 옆면과 바닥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은 냉장고 뒤편 기계실에 펌프가 가동되면서 열이 발생하는데 이를 식혀주기 위해서 팬 모터가 작동합니다. 이 팬모터가 동작 시 생기는 바람이 펌프를 식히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따라서 냉장고 옆면과 바닥에서 따뜻한 바람이 느껴져도 냉장고의 냉기가 잘 나오고 있다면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추가로 냉장고 전면의 둘레와 냉동실과 냉장실의 칸막이 부분이 뜨겁다고 놀라지 마세요. 이는 이슬 맺힘을 방지하는 열선 파이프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냉장고 설치 직후나 여름철에는 냉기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펌프 가동 시간이 길어지면서 더 뜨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양쪽 문의 높이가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냉장고가 바닥이 고르거나 단단한 곳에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수평이 맞지 않아 냉장고 양쪽 문의 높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설치 시에 미리 양쪽 문의 높이가 맞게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설치기사에게 요청하여 조정을 통해 높이를 맞추어 주세요. 여기서 잠깐! 설치할 때는 양쪽 문의 높이가 맞았는데 사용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양쪽 문의 높이가 점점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냉장고를 구입할 때 함께 들어있는 조정용 공구로 문을 열어 풀림 방지 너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느슨하게 해준 다음 높이 조절 힌지 핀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냉장고 문이 내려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냉장고 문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조절하여 양쪽 문의 높이를 맞춘 다음 풀림 방지 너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끝까지 조여주세요. 일부 모델은 높이 조절 나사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냉장고 아래에 레그를 돌려 높이를 조절하면 냉장고 문의 높이가 조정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냉장고 문이 앞뒤로 틀어져 있는 경우는 조절하려면 냉장고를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바닥재가 손상되거나 장판이 찢길 수 있으니 전문 서비스 매니저의 점검을 받아주세요. 냉장고 온도 및 음식 보관 방법. 냉장고는 고내의 센서로 온도를 감지하여 냉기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온도 센서 앞에 뜨거운 음식이 있는 경우 온도 센서는 냉장고의 온도가 너무 높다고 판단해서 냉기를 계속 만들게 되고 냉장실에 보관되어 있는 다른 음식이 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온도 센서를 가리지 않도록 식품을 정리해주세요. 모델에 따라 온도 센서 위치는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냉기가 나오는 토출구 앞이 음식으로 막혀있는 경우 냉기가 냉장실로 고르게 분포되지 못하여 온도 센서 쪽으로 쏠리고 센서는 온도가 충분히 낮다고 판단해 냉기 만드는 것을 중단합니다. 이런 경우 냉장실에 보관되어 있는 다른 음식이 충분히 냉각되지 않아 냉각 성능이 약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기가 나오는 토출구까지 식품을 높이 보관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며 평소에 냉장고 전체 공간의 60% 정도만 채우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도어나 매직 스페이스가 완전히 닫히지 않은 경우 바깥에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어 냉장이 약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선반 위에 보관식품이 앞으로 나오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선반 안쪽으로 음식물을 밀어 넣어주세요. 또한 문에 병꽂이 안에 병이 기울어져 있지 않도록 병을 바로 세워주세요. 또한 야채, 과일은 온도별 보관 기준에 따라 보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열대과일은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냉장고의 경우는 김치를 보관할 때 전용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냉장고의 안쪽에는 냉기가 나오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김치를 직접 보관하면 얼 수도 있습니다. 김치냉장고의 선반 배치나 김치 보관 용기의 디자인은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져 있으니 가급적 제품이 출시된 상태대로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김치냉장고의 보관 용기가 벽면에 닿을 정도로 빽빽하게 들어차 있으면 냉기순환이 되지 않아 김치가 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용기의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세요. 특히 맛지킴 김치 모드로 설정할 때는 김치냉장고의 해당 칸 온도가 영하로 떨어집니다. 야채나 과일, 유리병을 보관하면 식품이 얼거나 병이 깨질 수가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김치의 종류에 따라서도 보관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배추김치보다 물김치가 염도가 낮기 때문에 같은 맛지킴 김치 설정이라도 물김치가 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가 김치국물에 잠겨있지 않은 경우에도 얼 수 있습니다. 싱거운 김치는 맛지킴 김치 약, 짠 김치는 맛지킴 김치 중 또는 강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김치 염도에 따라 적당한 온도 설정은 표를 참고해주세요. 냉장고 냄새. 냉장고는 냉기를 유지하기 위해 밀폐되는 구조로 만들어져 냉장고 속 식품 냄새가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냄새가 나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냉장고를 이용해보세요. 식품은 밀폐용기나 비닐백에 넣어 보관해주세요. 밀폐하지 않은 식품을 냉장고 속에 보관하면 음식물 냄새가 냉장고 안에 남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보관된 식품의 냄새가 보관용기나 벽면, 선반 등에 조금씩 배인 후 시간이 지나면서 뒤섞여 불쾌한 냄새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보관할 때 밀폐 여부가 중요하며 주기적으로 환기와 더불어 간단한 청소를 해주시면 냄새 예방 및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냉장고 내부를 청소할 때는 부드러운 천이나 스펀지에 소주 또는 중성세제를 묻혀 닦아주세요.
중성세제를 사용할 때는 얼룩이 지지 않도록 깨끗한 물수건으로 한 번 더 닦아주면 좋습니다. 또한 냉장실의 온도가 높아서 냄새 입자가 잘 퍼지는 것이 원인일 수도 있으니 냉장실의 온도를 한두 단계 낮춰서 사용해주세요. 냉장실의 온도는 1에서 7도 사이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상 냉장고 사용 가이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나의 소중한 냉장고. 냉장고의 특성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기를 바랄게요.